안녕하십니까, 가성비 홍과장입니다. 오늘은 패밀리카의 끝판왕 그랜저 가격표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요입니다. 그랜저는 가솔린 2.5와 3.5, LPG 3.5, 하이브리드 1.6 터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솔린 2.5에 대한 가격표 분석을 진행할 거고요. 3.5는 거기에 250만원 추가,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한 500만원 정도 추가한다고 보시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트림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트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리미엄 트림은 3,785만원이고요. 22년 말에 개소세 할인이 종료된다는 것을 가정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이 트림은 가성비 패밀리카의 최적인 트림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다음 트림인 Exclusive trim은 4,280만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에 비해서 크게 차이는 없는데 옵션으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선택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뒷좌석의 편의성이 강화되고 메모리 시트가 포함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캘리그래피 트림 4,690만원이고요. 캘리그래피는 내장재 고급화 그리고 블랙 잉크 외장을 선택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프리미엄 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안전 부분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가솔린 2.5 엔진이 들어가고요. 8단 자동 변속기에 전방 예측 변속 시스템 해가지고 내비게이션이나 전방 라이더의 데이터들을 조합해서 변속을 부드럽게 해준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자식 변속 레버가 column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변속기가 자꾸 기어봉식, 버튼식, 다이얼식, column식 계속 변동하는 거는 별로 안 좋다고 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버튼식이나 다이얼식보다는 column 타입이 조금 더 직관적이라고 볼 수 있기는 합니다. 앞으로 갈 때는 위로 올리고 뒤로 갈 때는 아래로 내리고 나머지 중간에 놓으면 N이고 버튼 누르면 P고 하는 부분이 다른 버튼식이나 다이얼식보다는 직관적이에요. 다음 에어백은 10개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에어백들에다가 무릎이나 앞좌석 센터 사이드, 요 운전석하고 보조석 사이에 에어백 터진다는 거. 다음 다중충돌 방지 자동제동 시스템에서 사고가 나면 이렇게 쿵쿵쿵쿵 왔다 갔다 하면서 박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고 인지 후에 이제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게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지능형 안전기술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기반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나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래서 우리가 보통 스마트 센스로 알고 있는 그런 스마트 크루즈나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외관 사양입니다. 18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인데요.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타이어가 좀 두툼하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다음 전후명의 이런 수평형 LED 램프 같은 거는 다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도 기본 적용입니다. 이런 건 옵션으로 들어갈 만도 한데 기본이네요. 또한 기타 깜빡이나 후진 등 전부 다 LED로 적용이 됐습니다. 다만 순차점 등 깜빡이 켰을 때 슝슝슝 이렇게 옆으로 켜지는 부분 있죠? 그런 것들은 제외가 됐고 그냥 단순하게 깜빡깜빡 거리는 부분은 LED 적용됐습니다. Frameless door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옛날 그랜저처럼 이쪽에 프레임이 없이 유리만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 이렇게 생기면 유리 쪽이 약하지 않을까 불안하긴 한데 그거는 좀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 auto flush door 핸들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쏙 들어가 있다가 가까이 가면은 튀어나와서 문 열 수 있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앞유리와 그리고 1열, 2열 도어의 옆유리 모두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유리만 제외됐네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 유리는 앞유리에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이나 방향지시 등 포함된 아웃사이드 미러는 당연하죠, 이 급에서. 다음 내장과 시트 부분입니다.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서 계기판 LCD와 내비가 모두 기본입니다. 또한 bezel-less inside mirror, 백미러에 베젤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인조가죽 감싸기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의 실내 항균 처리 소재들을 써서 인조가죽을 썼다는 거죠. 사실 이런 부분들에 인조가죽 안 쓰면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그랜저 정도 되니까 기본적으로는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내등은 다 LED고요. 다만 문제는 인조가죽 시트인데, 사실 인조가죽 시트가 뭐 그렇게 눈에 띄거나 질감이 안 좋거나 하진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좀 번들번들 거려서 천연가죽 시트로 가려주는 게 맞기는 합니다. 이런 건 옵션에서 좀 커버를 할게요. 그리고 운전석은 8방향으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와 lumbar support가 들어가고, 동승석은 4방향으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다만 walk-in device가 없다 보니까 운전석에서 이 조수석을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차라리 walk-in device를 안 넣어줬을 거면 이걸 수동식으로 해서 운전석에서 이쪽으로 손만 뻗어서 앞뒤로라도 조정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편한데, 전동식에 walk-in device 없는 게 최악이죠. 또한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는데 앞좌석 통풍 시트도 기본이 아닌 거는 굉장히 의외인 부분입니다. 이건 옵션으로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열선 핸들 들어가고요. 뒷좌석에 armrest 기본인데 오디오 조작 버튼 같은 거는 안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기본 편의사항들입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기본이고요. 수동식 tilt telescopic 핸들, 핸들 앞뒤 위아래로 조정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여기에 미세먼지 센서를 포함한 공기청정 모드 기본 들어가고요. Afterblow 들어갑니다. 이거 굉장히 좋죠. 에어컨 끄고 나서 걸레 냄새 같은 거 없애기 위해서 내리고 나서도 뭐 몇 분 동안 계속 바람이 나와서 에어컨 안쪽에 수분을 날려주는 기능이죠. 그리고 광촉매 살균 기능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인 센서 들어가 있어서 와이퍼 자동으로 속도 조절을 해준다는 거고요. Safety power window, 창문 올리다가 손 같은 거 창문에 끼면 다시 내려가 준다는 거고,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뭐 사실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오토 홀드가 포함되어 있는 게 중요하죠. 이게 시내에서 굉장히 편리하죠. 신호등 같은 데 걸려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발을 브레이크에서 떼도 차가 멈춰 있고 엑셀 밟으면 출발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 즉 뒤에 몇 초간 서 있으면 자동으로 열리는 거는 들어가 있는데 전동식은 아닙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그리고 USB C타입 단자가 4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인포테인먼트 부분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12.3인치 내비게이션 시원시원한 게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으로 시동을 켜거나 문을 잠그거나 할 수 있는 블루링크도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5년 무료예요. 그리고 폰 프로젝션, 뭐 카페이 기능들 있고요. 그리고 내비에 연결된 후방 모니터 당연히 있어서 주차할 때 편하고요. 그리고 스피커 8개 들어가 있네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과거에는 내비게이션만 가능했는데 빌트인 캠이나 무드 램프나 전자식 서스펜션이나 전자식 변속 제어 등의 업데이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아직 테슬라에 비하면 한참 멀긴 했지만 조금씩 범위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프리미엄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입니다. 가솔린 3.5 엔진이 250만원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H트랙 4륜 구동이 220만원입니다. 이거는 3.5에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120만원이고요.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크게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뒷좌석의 개방감이라든지 팔 때도 선루프 달린 차가 선호도가 높아서 이 옵션 값을 대부분 뽑아낼 수 있다는 부분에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별점은 별 5개 중에 4개 정도 줬는데 저는 선루프는 크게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헤드업 디스플레이 100만원입니다. 있으면 정말 좋은데 100만원 쓰기에는 살짝 아까워서 별 하나 빼서 4개 줬고요. 자, 이렇게 생긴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요즘 현대차들은 좀 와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넣던데 좀 작게 들어갔네요. 그래도 내비게이션과 굉장히 잘 연동이 되는 부분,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의 상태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이라든지 측후방 경고와도 잘 어울리는 부분, 이런 부분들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정말 장착했을 때 만족도가 높은 옵션입니다. 다음은 플래티넘 옵션입니다. 130만원이고요. 별은 4개 줬습니다. 사실 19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 정도 사이즈면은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가 같이 묶여 있어요. 이게 풀터치 공조인데 터치가 되는 부분들이 미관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운전 중에 조작하기에는 굉장히 불편하고 직관적이지 않아서 제 차도 투싼인데 풀터치거든요. 운전할 때 조작할 때 항상 시야를 뺏기는 게 불만이었습니다. 근데 이 플래티넘을 넣지 않으면 이렇게 버튼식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것들이 진짜 훨씬 더 쓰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빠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 풀터치는 빼고 19인치 휠만 넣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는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고, 가격표를 이렇게 묶어놓은 담당자 혼을 좀 내줘야 돼요. 그 밖에 무드 램프나 빌트인 캠 들어가는 부분은 좋죠. 다음은 파킹 어시스트 옵션입니다. 145만원이고요. 별은 5개 무조건 해야 되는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구성은 측방 주차거리 경고라든지 surround view 모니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예요. 자, 하나씩 보면 측방 주차거리 경고 같은 경우에는 주차나 출차할 때 차 주변에 사람이나 물건 같은 게 있으면은 거리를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surround view 모니터 말할 것도 없죠. 그랜저가 워낙에 사이즈가 커서 폭도 넓고 길이도 길고 도심에서 사실 우리나라 일반적인 주차장에서는 자리가 있어도 대기가 굉장히 불편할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 surround view 모니터 꼭 필요하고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뒤에 사람 같은 거 있으면 멈춰준다는 거고요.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네요. 근데 이거 있다고 사이드 미러를 안 보게 되진 않기 때문에 그닥 필요 없는 기능이지만 있어서 나쁠 건 없습니다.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것도 중요하죠. 아까 말씀드린 부분 때문에 타고 내리기가 힘들 때 차를 좀 앞으로 빼가지고 탄다든지 좀 빼놓고 내린 다음에 뒤로 집어넣는다든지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다음 옵션은 현대 스마트 센스 1입니다. 85만원이고요. 들어간 옵션들 보면 우선 후측방 충돌 경고, 이 부분은 깜빡이 켰을 때 이 뒤쪽에서 차가 오고 있으면 경고를 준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평행주차에서 전진 출차를 할 때 뒤쪽에서 차가 오고 있으면 자동으로 멈춰준다는 부분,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역시 뒤로 차를 빼고 있을 때 옆쪽에서 차가 오고 있으면 멈춰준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안전하차 보조는 하차하려고 할 때 뒤에 차가 오고 있으면 문이 잠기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초이스고요. 130만원입니다. 이거는 별 5개 무조건 해야 되는 옵션이라고 보고, 구성을 보면 천연가죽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그리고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전동 부분이 들어갔죠. 그리고 디지털 키와 무선 충전, 지문인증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뭐 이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다 치더라도 어쨌든 천연가죽과 앞좌석 통풍, 스마트 전동 트렁크만 해도 130만원의 가치는 충분히 한다 생각하고요. 디지털 키도 이거 있다고 키를 안 들고 다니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카드 키라든지 혹은 뭐 키를 안 갖고 왔을 때 핸드폰으로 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 좀 편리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프리미엄의 추천 옵션입니다. 가성비 옵션으로 프리미엄 트림의 파킹 어시스트와 프리미엄 초이스 두 개를 해서 4,060만원, 4천만원에서 끊을 수가 있어요. 다만 18인치 휠이 용서가 안 되시면 플래티넘을 추가하지만 공조기가 터치가 된다는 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후측방 경고가 필요하시면 현대 스마트센스 1 넣으시고요. 선루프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취향 따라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트림인 익스클루시브 트림입니다. 가격은 4,280만원, 프리미엄 대비해서 추가되는 사양을 보겠습니다. 우선 프리미엄 대비해서 파킹 어시스트, 프리미엄 초이스, 현대 스마트 센스 1 옵션 3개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게 한 350만원 정도 가격대가 되니까, 그러면 이 익스클루시브가 500만원 정도 비싸거든요, 기본 트림이. 그러면 이 부분에서 150만원의 가치를 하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나 의자 밑부분이 늘어나서 자기 체형에 더 맞게 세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운전석 메모리 시트 두 가지 세팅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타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핸들 위아래 앞뒤로 세팅 가능한 거 전동식이 됩니다. 메모리 시트랑 연동이 되니까요. 그리고 위험할 때 핸들이 진동 경고 준다는 부분들, 뒷면에 전동식 커튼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뒷면이고 뒷좌석의 커튼은 수동식으로도 안 들어가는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에요. 캘리그래피를 가면 전동식 뒷좌석 커튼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수동식으로라도 익스클루시브에는 넣어줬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동승석도 전동 시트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lumbar support 들어가고요. 동승석에 walk-in device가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보조석에 walk-in device가 들어가 있어야 운전석에서 보조석 최소한 요 앞뒤로 움직이는 부분들은 쉽게 조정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자외선 차단 유리는 원래 앞에만 들어가는데 옆이랑 뒤에도 추가가 됩니다. 다만 어차피 썬팅을 하실 텐데 썬팅에서 자외선은 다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후진 가이드 램프, 이렇게 후진할 때 블루 비춰주기 때문에 사실 운전자한테는 필요 없지만 주변을 걷는 보행자들은 이걸 보고 후진을 한다는 거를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의 옵션. 다음은 Exclusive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3.5L 엔진이나 H트랙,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플래티넘 같은 옵션은 프리미엄하고 동일하고요. 거기에 추가로 스마트 센스 2 100만원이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기본적으로는 들어가는데 거기에 교차로에서나 아니면 반대편에서 오는 차, 뭐 추월할 때 반대편에서 오는 차, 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나 아니면 회피 조향 보조도 들어간다는 부분 좀 더 좋아진다는 부분이죠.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좀 더 개선된 게 들어가고 후석 승객 알림을 초음파 타입 레이더 적용해서 더 정확하게 한다는데 별로 필요는 없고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아까 스마트 센스 1에서는 후측방에서 차가 오고 있으면은 경고만 해줬는데 아예 핸들을 반대편으로 돌려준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내비 기반 스마트 크루즈도 원래 들어가 있는데 진출입로에서 속도를 줄여준다는 부분, 이것도 별거 아니죠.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를 켜놓고 있다 보면 핸들을 잡고 있을 때에도 핸들을 잡으라고 경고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핸들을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주지 않으면. 그래서 핸들 그립 감지 시스템, 손만 닿아 있으면 핸들 잡으라는 경고가 안 나와준다는 거, 이것도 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아무런 상관없는 스마트 센스 2는 전체적으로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다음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120만원입니다. 자, 보시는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원래는 그냥 컵홀더 정도만 있는데 컵홀더는요 앞으로 옮겨가고 여기에 오디오라든지 열선이라든지 공조장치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는 거. 사실 이런 뒷좌석 콘솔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고급차에 대해서. 이런 분들은 이 보스 오디오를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 포함한 armrest가 들어가고 보스 스피커 들어가고요. 거기에 Active Road Noise Control, 노면 소음을 줄여주는 노이즈 캔슬 기능이 들어간다는 부분이죠. 이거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있으면 좋다고 하기는 합니다. 다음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입니다. 110만원이고요. 플래티넘을 선택했을 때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휠이 플래티넘의 19인치에서 20인치 알로이 휠로 되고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멋있죠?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방 카메라하고 내비게이션 통해서 전방에 노면 정보 인지해가지고 서스펜션을 하드하게 또 소프트하게 바꿔가면서 승차감을 좋게 만들어준다는 부분이고요. 특히 방지턱 넘을 때 그때 소프트하게 또 넘고 나서는 단단하게 바꿔주면서 방지턱을 부드럽게 넘을 수 있다는 부분도 좋죠. 다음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입니다. 100만원이고요. 뒷좌석 시트 45도 정도 각도로 reclining이 된다는 거, 그리고 뒷좌석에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퀼팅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 추천 옵션은 Exclusive에는 플래티넘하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해가지고 4,520만원, 프리미엄에 대비해서 460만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뭐 스피커 중요하고 노면소음 줄이고 싶으시면 보스 패키지 120만원 추가하시면 되고요. 뒷좌석을 좀 강화하고 싶으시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00만원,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취향 따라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캘리그래피 트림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대비해서 추가되는 사양들을 보겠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2 별로 필요 없는 거였는데 기본 적용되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가 기본 적용됩니다. 다음은 캘리그래피 전용 그릴하고 19인치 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앞쪽에 그릴이 원래 요 세모들이 크롬이 좀 밝게 들어가 있는데 톤 다운이 좀 되고요. 그리고 19인치 휠은 약간 요건 좀 정신없습니다. 피카츄 느낌도 나고. 다음은 순차점등 방향지시등이 앞뒤로 들어가는데요. 그냥 깜빡깜빡 하는 게 아니라 슝, 슝, 슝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이게 들어가는 거고, dynamic welcome light, welcome light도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슝슝슝 하면서 들어온다는 겁니다. 앞좌석 유리에는 발수 코팅이 되어서 비가 올 때 물방울이 좀 동글동글하게 맺혀서 시인성이 좋게 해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캘리그래피 전용 내장이 들어가서 뭐 핸들 같은데 나파 가죽 감싸기 들어가고, 이런데 도어 센터 트림 같은 데에도 인조가죽 감싸기, 요런 데에도 인조가죽이 좀 더 좋은 게 들어간다는 거고요. 이런 크래쉬 패드 이런 데에도 내장재가 좀 더 좋은 인조가죽이 들어간다는 부분, 그리고 이쪽에 리어 후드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부분이고요. 위에는 스웨이드 내장재가 위쪽에 들어가고, 그리고 뒷좌석에 스웨이드 목베개 같은 거, 그거 굉장히 푹신하고 좋긴 하죠, 느낌이. 이런 부분들 캘리그래피 전용으로 들어간다는 부분입니다. 또한 시트도 천연가죽에서 나파 가죽으로 바뀌고요. 조금 독특한 건 monopost 헤드레스트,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일반적인 차량하고 좀 달라 보이고 약간 컨셉 카 느낌 나는 게 고급지겠죠. 다음 센터 콘솔에 뭐 자외선 살균 시스템, 뭐 코로나 이후에 이런 거 개발했나 보네요. 다음은 캘리그래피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3.5 엔진이나 H트랙, 파노라마 선루프 동일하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2는 130만원, 20인치인 건 동일한데 캘리그래피 전용 휠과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19인치 피카츄 휠보다는 훨씬 낫죠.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블랙 잉크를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랙 잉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릴 부분 같은 경우에 완전히 검정색으로, 또 휠도 검정색 바퀴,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에 검은색으로 외관을 만들어 놓은 부분이고, 흰색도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흰색에 검은색 대비가 차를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 주니까요. 다음은 하이테크 패키지 150만원인데 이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빌트인 캠을 묶어놨네요. 그리고 뒷좌석 VIP 패키지 150만원, reclining 시트하고 통풍 시트, 그리고 뒷좌석에 전동식 도어 커튼 들어갑니다. 이렇게 전동식으로 도어 커튼이 들어가면 확실히 고급감이 있기는 한데, 이거 아니더라도 이 정도로 공간을 뽑아놨다는 거는 이 그랜저가 패밀리카라는 걸 생각했을 때는 수동식으로라도 이 앞 트림에서 커튼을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옵션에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실수를 크게 한 건지 아니면 다 캘리그래피를 사라고 하는 건지 좀 이해가 안 되는 옵션 구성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캘리그래피의 추천 옵션은 블랙 잉크, 요거는 뭐 제 개인적인 선호사항이니까 거기에 하이테크 패키지랑 뒷좌석 VIP 패키지에서 5120만원, Exclusive trim보다는 600만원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선루프는 취향 따라 추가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가성비 홍과장의 top pick입니다. 가성비의 패밀리카를 찾으시는 분들은 프리미엄에 파킹 어시스트와 프리미엄 초이스 정도 붙여가지고 4천만원에서 맞추시면 될 거고요. 도저히 18인치 안되겠다 싶으신 분들 플래티넘 추가하시면 됩니다. 다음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꼭 필요하시다면 Exclusive에다가 플래티넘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넣으셔서 4,520만원입니다. 460만원이 올라가요. 마지막으로 내장재의 고급감 그리고 블랙 잉크 외관이 필요하신 분들은 캘리그래피에 블랙 잉크 선택하고 하이테크 패키지에서 뒷좌석 VIP 패키지까지 5,120만원, 600만원이 더 올라가고요. 사실 하이테크나 뒷좌석 VIP 정도는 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빼면 Exclusive에 비교해서 300만원 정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새로 나온 그랜저에 대해서 가격 분석을 해봤는데요. 19인치 휠과 터치식 공조 시스템을 묶어놓은 옵션이라든지 아니면 수동식 도어 커튼을 안 만들어 놓은 부분이라든지 몇 가지 굉장히 거슬리는 부분들이 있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패밀리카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이 정도의 상품성을 낼 수 있는 차가 과연 우리나라에 있는가 생각해보면 확실히 그랜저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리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럼 그랜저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물건 싸게 사는 가성비 홍과장이었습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은 하루 되세요.